혹시 여러분의 삶이 마치 똑같은 하루를 무한 반복하는 영화처럼 느껴진 적 없으신가요? 아침에 눈을 뜨면 어제의 걱정이 그대로 남아있고 몇 년째 비슷한 문제로 고민하며 아무리 노력해도 벗어날 수 없는 굴레에 갇힌 기분. 우리는 변화를 갈망하지만 현실은 좀처럼 바뀌지 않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벽에 가로막힌 것처럼 말이죠. 왜 그럴까요? 왜 우리의 간절한 바람은 그저 허공의 메아리로만 남는 걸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현실을 완전히 잘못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시간이란 과거에서 현재를 거쳐 미래로 흐르는 단 하나의 직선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경험이 현재의 나를 만들고 현재의 노력이 미래를 결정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 전제가 모두 틀렸다면 어떨까요? 양자 물리학은 우리에게 충격적인 진실을 보여줍니다. 시간은 흐르는 강이 아니라 모든 가능성이 동시에 존재하는 광활한 에너지의 장, 즉 퀀텀 필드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버전의 삶, 즉 부유한 당신, 건강한 당신, 사랑하는 사람과 행복한 당신, 그 모든 가능성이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것들은 미래의 어느 시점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 잠재적 현실로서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그토록 원하는 현실을 경험하지 못하는 걸까요? 우리는 현실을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무한한 가능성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기준이 되는 것이 바로 당신의 에너지, 즉 주파수입니다. 당신은 인생이라는 영화의 수동적인 관객이 아닙니다. 당신은 무한한 채널을 가진 우주적 리모컨을 쥔 존재입니다. 당신이 겪는 모든 경험은 당신이 무의식적으로 선택한 하나의 주파수 채널일 뿐입니다. 이 개념을 이해하는 것이 모든 변화의 시작입니다. 양자 물리학의 이중 슬릿 실험은 관찰자의 의식이 현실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입자는 당신이 관찰하기 전까지는 모든 곳에 동시에 존재하는 파동 상태로 있다가 당신이 관찰하는 순간 하나의 위치에 고정된 입자로 나타납니다. 이것이 바로 관찰자 효과입니다.
당신의 의식적인 집중, 특히 감정이 실린 집중은 퀀텀 필드에 존재하는 무한한 가능성 중 하나를 현실로 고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즉, 당신은 현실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미 존재하는 가능성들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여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선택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바로 당신의 생각과 감정이 만들어내는 고유한 진동, 즉 주파수를 통해서입니다. 당신이 끊임없이 과거의 상처나 미래에 대한 불안을 생각하고 느낀다면 당신은 그 주파수에 맞는 현실 채널을 계속해서 선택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사람들이 원치 않는 현실을 반복해서 경험하는 이유입니다. 우주는 당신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존재 상태, 당신의 주파수에 응답합니다. 당신이 나는 부자가 되고 싶다고 말하면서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결핍과 불안을 느낀다면 우주는 결핍과 불안이라는 당신의 진짜 주파수를 읽고 그에 맞는 현실을 보내줍니다. 그러므로 현실을 바꾸는 유일한 방법은 외부의 조건을 바꾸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당신 내부의 주파수를 바꾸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한 정체성이 과거의 기억과 감정에 깊이 뿌리박고 있다는 점입니다. 신경과학에 따르면 우리의 하루 중 구십오 퍼센트는 잠재의식이 지배합니다. 잠재의식은 과거의 경험, 특히 강한 감정이 동반된 기억들로 프로그램된 거대한 데이터베이스와 같습니다. 당신이 의식적으로 나는 이제부터 긍정적으로 살 거야 라고 결심해도 당신의 몸과 잠재의식은 수십 년간 축적된 과거의 감정 패턴, 즉 죄책감, 수치심, 불안, 두려움의 주파수를 계속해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오 퍼센트 의식이 아무리 변화를 외쳐도 구십오 퍼센트의 잠재의식은 익숙한 과거의 현실을 재현하는 데 온 힘을 쏟습니다. 당신의 몸은 말 그대로 과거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나 아드레날린이 분비될 때에 그 익숙한 화학적 상태를 당신의 몸은 안정적인 상태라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당신이 진정으로 새로운 미래를 상상하고 기쁨과 감사를 느끼려고 하면 몸은 이 낯선 화학적 변화에 저항하며 당신을 다시 익숙한 과거의 감정 상태로 끌어내리려 합니다. 이건 너답지 않아. 현실을 직시해. 와 같은 의심의 목소리를 속삭이면서 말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변화의 문턱에서 번번이 좌절하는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머리로 하는 결심이 아니라 몸의 세포 하나하나를 새로운 미래에 맞게 재조정하는 생물학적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강력한 잠재의식의 프로그램을 바꾸고 새로운 현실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 해답은 바로 체화, 즉 몸으로 살아내는 것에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미래를 이미 이룬 미래의 당신이 되어 지금 이 순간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은 긍정적인 생각을 하거나 미래를 상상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원하는 미래의 감정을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몸 안에서 실제로 느끼는 행위입니다. 당신이 경제적 자유를 원한다면 상상 속에서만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 부유함이 주는 안도감, 자유, 풍요로움을 온몸으로 느끼는 것입니다. 당신의 심장이 그 감정으로 뛰고 당신의 세포가 그 주파수로 진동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행위는 뇌에 강력한 신호를 보냅니다. 당신의 뇌는 상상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당신이 미래의 감정을 진실로 느끼는 순간 뇌는 그것이 이미 현실이라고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신경 회로를 만들기 시작하죠. 이것이 바로 신경가소성입니다. 또한 이러한 감정의 변화는 당신의 유전자 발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후선유전학은 우리의 감정과 환경이 유전자의 스위치를 켜고 끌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당신이 감사와 사랑 같은 높은 주파수의 감정을 지속적으로 느낄 때 당신의 몸은 건강과 활력을 촉진하는 유전자를 활성화시키고 스트레스와 질병에 관련된 유전자를 비활성화시킵니다. 당신은 말 그대로 새로운 존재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지금 잠시 눈을 감고 시도해보세요. 당신이 꿈꾸는 삶을 사는 당신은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나요?
그 감정을 당신의 심장으로 가져와 보세요. 그리고 그 감정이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것이 바로 새로운 타임라인으로 점프하는 열쇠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생각과 감정의 일치, 즉 coherence, coherence 상태를 만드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생각하면서도 마음속으로는 의심과 두려움을 느낍니다. 머리는 나는 할 수 있다고 외치지만 가슴은 과연 그럴까? 라고 속삭입니다. 이렇게 생각과 감정이 불일치하는 상태를 incoherence, incoherence 라고 합니다. 이 상태에서 당신은 quantum field에 혼란스러운 뒤죽박죽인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마치 라디오 주파수가 맞지 않아 지지직거리는 소리만 나는 것처럼요. 우주는 이 혼란스러운 신호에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모르기 때문에 결국 당신에게 더 많은 혼란이나 혹은 가장 강력하고 익숙한 신호, 즉 과거의 현실을 다시 보내줍니다. 반면 coherence는 당신의 생각과 감정이 완벽하게 하나로 정렬된 상태입니다. 당신의 뇌 생각과 심장 감정, 이 조화롭게 공명하는 상태죠. 심장과학연구소 HeartMath Institute의 연구에 따르면 심장은 뇌보다 수천 배 더 강력한 전자기장을 생성합니다. 당신이 감사, 사랑, 기쁨과 같은 감정을 느낄 때 심장은 매우 질서정연하고 강력한 파동을 만들어내고 이 신호는 뇌를 포함한 몸 전체와 동기화됩니다. 이 coherence 상태에서 당신은 quantum field에 가장 강력하고 순수한 신호를 보내게 되며 우주는 이 명확한 신호에 정확하게 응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개념이 아닙니다. 고대 베단타 철학에서는 모든 것이 비롯된 하나의 의식의 장, 브라흐만을 이야기했고 성경에서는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물질적 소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존재의 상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이미 가지고 있음의 감정 상태에 있다면 우주는 그 상태에 맞는 현실을 더 풍족하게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당신은 다차원적인 존재이며 현재 당신은 무한한 당신의 버전 중 하나일 뿐입니다. 당신의 존재 상태를 바꿈으로써 당신은 말 그대로 다른 타임라인에 존재하는 다른 버전의 당신에게 접속하고 그 자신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이 원리를 이해했다면 이제 이것을 당신의 일상으로 가져와야 합니다. 진정한 변화는 일회성 명상이나 특별한 의식을 통해서가 아니라 매일 매 순간의 의식적인 선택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당신의 목표는 아침에 눈을 뜬 순간부터 잠들기 전까지 과거에 익숙한 당신으로 돌아가는 시간을 최대한 줄이고 미래의 새로운 당신으로 존재하는 시간을 최대한 늘리는 것입니다. 이를 위한 가장 강력한 습관은 아침에 있습니다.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확인하며 세상의 소음과 과거의 문제 속으로 뛰어들지 마세요. 대신 몇 분간 조용히 당신이 원하는 미래의 당신이 되어보세요. 그 사람이 느끼는 감정을 느끼고, 그 사람이 생각하는 방식으로 생각하고, 그 사람이 내릴 법한 결정을 미리 내려보세요. 당신의 하루를 과거의 기억이 아닌 미래의 비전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루를 보내는 동안에도 당신은 끊임없이 선택의 기로에 놓입니다. 과거의 습관적인 반응이 불쑥 튀어나올 때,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 화가 나거나 미래에 대한 불안이 엄습할 때 그것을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잠시 멈추고 스스로에게 질문하세요. 나의 꿈을 이룬 미래의 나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할까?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 당신은 자동적인 과거의 프로그램에서 벗어나 의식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의 주의력을 되찾는 훈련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잠시 멈추고 당신이 원하는 미래를 정의하는 단 하나의 감정을 적어보세요. 자유인가요? 기쁨인가요? 평화인가요? 이제 그 감정을 당신의 심장 안에서 육십 초 동안 온전히 느껴보세요. 이것은 단순한 연습이 아니라 새로운 현실을 창조하는 가장 실질적인 행동입니다. 물론 이 과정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이 새로운 존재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할수록 과거의 당신과 당신의 잠재의식은 더욱 거세게 저항할 것입니다. 의심, 두려움, 조급함이 파도처럼 밀려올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시험은 당신의 외부 현실이 즉시 바뀌지 않을 때 찾아옵니다. 퀀텀 필드는 당신의 새로운 주파수에 즉각적으로 반응하지만 그 에너지가 물질적인 현실로 나타나기까지는 어느 정도의 시간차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거대한 배가 방향을 틀 때 시간이 걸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 시간차가 바로 당신의 믿음을 시험하는 구간입니다. 당신은 눈에 보이는 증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내면에서 선택한 새로운 현실의 감정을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까? 이것이 맹목적인 믿음이 아니라 우주의 법칙에 대한 이해에 기반한 진정한 신념입니다. 당신의 역할은 어떻게와 언제를 알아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의 영역입니다. 당신의 유일한 역할은 무엇, 비전을 명확히 하고 왜 고양된 감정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씨앗을 심고 나서 매일 땅을 파헤쳐 잘 자라고 있는지 확인하는 농부는 없습니다. 농부는 씨앗이 가진 생명력을 믿고 꾸준히 물을 주며 당신의 지속적인 감정으로 햇빛을 쬐어줄 뿐입니다. 의심이 들 때 그 감정과 싸우려 하지 마세요. 그것을 적으로 여기는 순간 당신은 그 감정에 에너지를 주게 됩니다. 대신 그 의심이 단지 과거의 자아로부터 온 오래된 프로그램임을 알아차리고 부드럽게 당신의 주의를 다시 소망이 이루어진 감정으로 되돌리세요. 이것이 바로 잠재의식을 효과적으로 재조정하는 방법입니다. 당신의 일관성이 바로 당신의 힘입니다. 결론적으로 당신은 결코 당신의 과거의 산물이거나 환경의 희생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시간이라는 환상 속에 갇힌 존재가 아니라 무한한 가능성의 바다에서 당신의 경험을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강력한 창조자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더 많이 행동하고 더 열심히 노력하는 doing의 영역이 아니라 당신의 존재 자체를 바꾸는 being의 영역에서 일어납니다. 당신의 내면 상태가 변하면 외면의 현실은 그저 거울처럼 당신의 변화를 비출 뿐입니다. 당신의 주의력은 당신이 가진 가장 신성하고 강력한 자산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주의를 두는 곳에 당신의 삶이 펼쳐집니다. 이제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 그리고 세상의 무의미한 소음으로부터 당신의 주의력을 되찾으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오롯이 당신이 되고자 하는 존재, 당신이 살고 싶은 현실에 쏟으십시오. 우주는 당신의 바깥에 있는 무언가가 아니라 당신 안에 있습니다. 당신은 바닷속의 한 방울 물이 아니라 한 방울의 물 안에 담긴 거대한 바다 그 자체입니다. 당신의 위대함을 기억하고 당신의 힘을 되찾으십시오. 당신의 작업은 바로 지금 시작됩니다. 앞으로 칠 일 동안 이 수련에 전념하겠다고 스스로와 약속하십시오. 매일 아침 다른 어떤 것을 하기 전에 당신이 되고 싶은 그 사람이 되십시오. 그 사람처럼 느끼고, 그 사람처럼 숨쉬고, 그 사람처럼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퀀텀 필드가 새로운 당신에 맞춰 스스로를 재배열하는 것을 지켜보십시오. 당신의 결심을 댓글에 "나는 나의 현실을 선택합니다" 라고 적으며 세상에 선포하십시오. 당신의 위대한 여정을 온 마음으로 응원합니다.